나에게 말해줘, 넌 네 마음을 말해줘. 넌 나 하나만 사랑한다고. 나에게 보여줘, 넌 네 마음을 보여줘. 넌 내가 너를 느낄 수 있게. 망설이지 말고 주저하지 말고 어서 빨리 내게 다가와. 꿈을 내지 말고 비밀 걸지 말고 이 사랑을 내게 모두 가져와. 너랑 나랑 애인하자. 너랑 나랑 사랑하자. 안 보면 보고 싶고 떨어져서 못 살겠고 봐도 봐도 좋으니까. Oh, you and me, you and I. Oh, 우리 좋아하잖아. You and me, you and I. 머리부터 발끝까지. You and me, you and I. 아, 우리 사랑하잖아.
아, 맞다, 맞다, 맞다.
You and me, you and I. 너와 나 24시간 24시간 24.
이렇게 찍었는데요. 이게 좀 많다 보니까 이쪽에 찍기가 좀 그래서 저는 이렇게 찍어요. 저 거치대 계속 물어보시는데
AC 웹 이름.
24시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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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4시간
너와 나.
너와 나 24.
안녕하세요. 세라유튜브의 스텔라입니다. 오늘은 제가 대현님이
야.
네, 이렇게 일단 처음 물품부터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참 푸짐푸짐하게 주셨네요. 전 조금밖에 못 뛸 것 같은데. <laughs> 일단 이렇게 큰 지퍼백 3개가 있습니다. 예전부터 제가 갖고 싶었던
아, 카카오페이지 왜 이런 일이.
여기도 나 나온다. 여기 나도 나오고 여기 프리지아 스타도 나와. 네, 프리지아 스타트도 내 이름 나와. 기분 좋아.
내 손을 잡아봐. 너 당당하게 잡아봐. 너 고민하지 말고 잡아봐. 날 한번 안아봐. 너 과감하게 안아봐.
망할 수도 있다. 박수야 놀자!
너 떨지 말고 나를
시집갈 사람도 없겠지만.
안아봐. 망설이지 말고 주저하지 말고 어서 빨리 내게 다가와. 우물대지 말고 비밀 걸지 말고 이 사랑을 내게 모두 가져와. 너랑 나랑 일하자. 너랑 나랑 사랑하자. 안 보면 보고 싶고 떨어져서 못 살겠고 봐도 봐도 좋으니까. Oh, you.